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황금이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여우수와 10장 말씀을 함께 읽어요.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영아부 친구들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우수와 10장. 그때의 아도니 세덱이 예루살렘의 왕으로 있었습니다. 그는 여우수와가 아이를 점령하고 그 성을 완전히 파괴시켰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또 여수아가 여리고성과 그 왕에게 한 것과 같이 아이성과 그 왕에게도 똑같은 일을 했다는 이야기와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평화 도약을 맺고 그들과 함께 살고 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아도니 세덱과 그의 백성은 이일 때문에 매우 두려웠습니다.기브온은 아이보다 크고 군사력도 강했습니다.이 성은 왕이 다스리는 다른 성만큼이나 큰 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은 헤브론 왕 호함에게 사람을 보내어 호소했습니다. 아도니 세덱은 또야르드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그론 왕 드빌에게도 사람을 보내어 호소했습니다. 나에게로 와서 나를 도와주시오. 우리가 기브온을 공격합시다. 기브온은 여우수아를 비롯한 이스라엘 사람들과 평화 조약을 맺었소. 그러자 아무리의 다섯 왕이 군대를 모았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헤브론, 야르뭇 라기스 그리고 에글론의 왕이었습니다. 이들의 군대는 기브온으로 가서 기브온을 포위하고 공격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길갈에 지내있던 여호수아에게 사람을 보내어 말했습니다. 당신의 종들인 우리를 빨리 구해주십시오. 산악지대에 사는 아무리 사람의 왕들이 모든 군대를 모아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여호수아는 전 군대를 끌고 길갈을 떠났습니다. 여호수아는 용감한 군인들을 데리고 떠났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적군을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내가 그들을 물리치게 해 주겠다. 그들 중 너를 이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여호수아는 길갈에서 떠나 밤새도록 행군하여 적군의 진 가까운 곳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공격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적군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놓으셨으므로 이스라엘은 적군을 물리쳐 크게 이겼습니다. 이스라엘은 기브온에서 베도론으로 내려가는 길까지 적군을 뒤쫓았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아세가와 막게다에 이르는 길에서 적군을 죽였습니다. 또 적군들이 이스라엘 군대에게 쫓겨 베도론으로 뻗은 비탈길로 도망치며 아세가에 이르는 동안에 여호와께서 큰 우박을 내리셔서 많은 적군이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칼에 맞아 죽은 사람보다 우박 때문에 죽은 사람이 더 많았습니다. 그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모리 사람들을 이길 수 있게 해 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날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 앞에 서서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헤야 기부원 위에 멈춰 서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 위에 멈춰 서라. 그러자 해가 멈춰 섰고 달도 이스라엘 백성이 적을 물리칠 때까지 멈춰 섰습니다.이 이야기는 야살의 책에 적혀 있습니다.해가 하늘 가운데에 멈춰 서서 하루 종일 지지 않았다고 한 것이 바로 이를 두고 한 말입니다.여호와께서 한 사람의 말을 들어주신 일은 전에도 없었고 그 뒤로도 없었습니다.진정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워주신 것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여우수아와 그의 군대는 길갈에 있는 진으로 되돌아왔습니다. 다섯장은 싸움을 하는 동안 도망쳐 막계다에서 가까운 어떤 동굴에 숨었습니다. 누군가가 그들이 동굴에 숨어 있는 것을 발견하고 여우수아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여우수아가 말했습니다. 동굴 입구를 커다란 바위로 막고 사람을 몇명 두어서 동굴을 지키게 하시오. 여러분은 이곳에 있지 말고 계속해서 뒤쫓으시오. 도망하는 사람들을 계속 공격해서 그들이 자기 성으로 무사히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승리를 주셨소. 여호수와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적군을 많이 죽였으나 몇 사람은 살아남아 굳건한 자기들의 성으로 도망쳤습니다. 싸움이 끝난 후 여호수와의 군대는 마게다에 있던 여호수아에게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헐뜯는 말을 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동굴 앞을 가로막고 있는 바위들을 옮기고 다섯 왕을 나에게 데리고 오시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다섯 왕을 동굴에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헤브론, 야르뭇, 라기스 그리고 에글론의 왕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왕들을 여호수아에게 데리고 왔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에게 모이라고 말했습니다. 여호수아는 군대의 지휘관들에게 이리 오시오, 여러분의 발로 이 왕들의 목을 밟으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군대 지휘관들이 가까이 와서 왕들의 목을 자기 발로 밟았습니다. 그런 후에 여호수아가 지휘관들에게 말했습니다. 강한 마음을 먹고 용기를 가지시오, 두려워하지 마시오. 여러분이 앞으로 싸우게 될 적들에게 여호와께서 어떠한 일을 하실 것인지 내가 보여주겠소.그리고 나서 여호수아는 다섯 왕을 죽였습니다.여호수아는 그들의 시체를 저녁 때까지 다섯 그루의 나무에 매달아 놓았습니다.해가 지자 여호수아는 그 시체들을 나무에서 끌어내리라고 말했습니다.여호수아의 사람들은 그 시체들을 전에 그 왕들이 숨어 있던 동굴에 던져 넣고. 동굴 입구를 큰 바위들로 막아놓았습니다. 그 바위들은 지금도 거기에 있습니다. 그날 여수아는 마게다를 물리쳐 이겼고 왕과 성안의 모든 백성들을 다 죽였습니다. 여수아는 그들을 처 없앴습니다. 살아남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여수아는 여리고왕을 죽인 것과 같이 마게다 왕을 죽였습니다. 그 후에 여수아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게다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림나로 가서 그 성을 공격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림나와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이스라엘은 림나성에 있던 사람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모두 죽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림나 왕에게도 여리고 왕에게 한 것과 똑같은 일을 했습니다. 그 후에 여호수아와 모든 이스라엘 사람은 림나를 떠나 라기스 근처에 진을 치고 라기스를 공격했습니다. 둘째 날에 여호수아는 라기스를 정복했고 성 안에 있던 사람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들은 림나에서한 것과 똑같은 일을 라기스에서도 했습니다. 바로 그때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러 왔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호람과 그의 근대도 물리쳤습니다. 그들 중에 살아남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후에 여호수아와 모든 이스라엘 사람은 라기스를 떠나 에그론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에글론 근처에 진을 치고 에글론을 공격했습니다. 그날 그들은 에글론을 정복했고 에글론의 모든 백성을 죽였습니다. 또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없앴습니다. 그들은 에글론에서도 라기스에서 한 것과 똑같은 일을 행했습니다. 그 후에 여우사를 비롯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에글론을 떠나 헤브론으로 가서 그곳을 공격했습니다. 그들은 헤브론과 헤브론 근처의 작은 마을들을 정복했고, 헤그론 사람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들 중에 살아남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헤브론에서도 에글론에서 한 것과 똑같은 일을 행했습니다. 그들은 헤브론의 모든 백성을 죽이고 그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없앴습니다. 그 후에 여호수엘를 비롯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드빌로 돌아와 그곳을 공격했습니다. 그들은 성을 정복하고 왕과 성 근처의 모든 작은 마을들도 정복했습니다. 그들은 드빌 성 안의 모든 것을 완전히 멸망시켰습니다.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림나와 그 왕에게 한 것과 똑같은 일을 드빌과 그 왕에게 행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헤브론에서 한 것과 똑같은 일을 드빌에서도 행했습니다. 이처럼 여호수아는 모든 땅, 고산지와 남쪽 내계부 지방과 평지와 경사지의 모든 성에 있는 왕을 물리쳐 이겼습니다. 한 사람도 남겨두지 않고 죽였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서 숨쉬는 모든 것을 죽여서 죽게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데스바네아에서 가사에 이르기까지 모든 성을 점령했고 고세에서 기브온에 이르는 모든 성도 점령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모든 성과 그 왕들을 단한 번에 모두 점령했는데 그렇게 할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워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후에 여호수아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길갈에 있는 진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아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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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Vamos